이번에 집중 강의 맡은 김지민이라고 하고요. 이번에 어, 이 집중 강의는 저번 심화 강의 때는 논리, 아, 저희 독해력을 강화하는 걸 목적으로 이제 진행을 했다면, 이번 집중 강의는 이 저희 심화 강의와는 달리 저희 논리력 증대를 위해서 되게 강의를 구성을 했어요. 그래서 책을 보시면 그 저번 책보다 좀 작을 거예요. 이게 비파이브 사이즈로 이제 제본을 했는데, 이게 제가 이렇게 한 이유가 이 책을 이제 수험장에, 이제 시험장에 가지고 가시면 이 책만 이제 시험 직전에 좀 이렇게 빠르게 훑어보시면 이 논리력 부분에서는 충분히 대비할 수 있게 그렇게 하시도록 약간 핸드북 느낌으로 만들려고 조금 작게 했거든요. 근데 조금 더 작게 할 걸 그랬어요. 이거 많이 작지가 않네요, 책이. 근데 이것만 일단 시험장에 가지고 가시면 어, 이번 강의 다섯 강의인데 좀 짧긴 하지만 이 책을 다 다루고 안에 있는 그 내용들 시험 직전에 빠르게 훑어보시면 이 논리 측면에서는 별로 이제 고민하실 일이 없게 하도록 그렇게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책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냐면, 그 앞에 이제 아, 목차, 목차는 없고요. 이 책에서 제일 중요하게 다룰 부분은 처음에는 이제 명제, 명제 논리학, 그리고 처음에 명제 논리학에 대해서 다루고, 두 번째, 두 번째는, 어, 경우의 수, 경우의 수가 이게 많이 나누어지는 경우, 그런 문제들에 대해서 다룰 거고, 세 번째, 이제 세 번째는, 음, 이제 선지 분석. 네 번째는 여러분들이 특히 이제 많이 어려워하시는 강화약화. 이렇게 네 가지 목차로 이루어져 있어요. 첫 번째 나, 다루는 이 내용, 명제 논리학 이 부분은 상당히 기본적인 내용이고, 그 명제들을 여러분들 어떻게 갖고 놀아야 되냐, 실전에서 거기에 대해서 좀 굉장히 기본적이고 필수적인 사항에 대해서만 다루도록 할 거예요. 이 명제 논리학도 책이 한 권이 이렇게 두껍게 나올 정도로 내용이 엄청나게 많은 그런 이제 학문이라고 할 수 있는데, 우리가 실전에서 쓸 만한 내용은 되게 한정돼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걸 내용으로 줄이면 몇 장 안 나와요. 그래서 그 책에 담겨 있는 이 내용들, 명제 논리학에 해당되는 이 내용들은 완벽하게 이해를 하시고, 이해할 내용은 그렇게 많지는 않고 이제 암기를 하시는 부분들이 좀 있어요. 그래서 이걸 완벽하게 암기를 하시고 그 다음에 문제를 푸셔야 되는 거예요. 일 번은.
그리고 두 번째는 이 경우의 수가 많이 나뉘어지는 문제다라고 해서 첫 번째 명제 논리학만 가지고 주어진 명제를 이렇게 전개를 해서 그냥 풀어내는 그런 문제들이 있는 반면에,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경우의 수를 많이 나누어줘야 되는 그런 문제들이 등장을 해요. 논리 퀴즈 중에서는. 그래서 매년 논리 퀴즈가 한 다섯 문제 정도 출제가 되는데 그 중에 한 절반 이상은 이렇게 경우의 수, 여러분들이 문제의 그 조건에서 기준을 잘 그 주체적으로 잡아가지고 그 기준을 중심으로 경우의 수를 많이 나누어줘야 되는 그런 문제들이 출제가 돼요. 그래서 첫 번째 개념을 잘 익힌 다음에 두 번째로 이 개념들을 이용을 하면서 동시에 경우의 수를 어떻게 나누어 줘야 되냐, 그거를 가르쳐, 그 가르쳐 드리는 그런 강의가 될 거고, 세 번째, 이제 이 수업이 논리력 수업인데, 이제 제가 강의 때마다 꾸준히 말해, 말을 했던 거와 똑같이 이 논리력은 논리 퀴즈, 논리 퀴즈 해결하는 거랑 그리고 일반적인 독해 문제에서 이 선지 분석을 하는 이 두 가지 측면으로 나뉘어져요, 논리력은. 독해력에 비, 독해력이랑 비교를 하면 조금 간단한 구조로 이루어져 있는데, 이, 이게 지금 앞에 두 가지 논리 퀴즈 해결력이 일 번, 이 번 여기에 해당을 하는 거고, 이 선지 분석이라는 게 이 삼 번, 사 번 여기에 해당을 하는 거예요. 선지 분석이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문제를 딱 보시면 선지가 이제 다섯 개가 나오는데 그 중에 하나는 정답, 오답은 네 개인데 그 출제위원들이 정답인 선지는 정답일 수밖에 없는 이유를 하나씩 이렇게 마련해 놓고 오답은 오답일 수밖에 없는 그런 이유를 하나씩 무조건 마련해 놓는단 말이에요. 다른 사람들이 반박할 수 없는 그런 이유들을 하나씩 마련해 두는데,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그것만 잘 찾아주시면 그 문제는 고민 없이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이란 말이에요. 그런데 실전에서 그거 이유들을 잘 찾기 위해서 평소에 여러분들이 선지 분석을 꼼꼼하게 해, 꼼꼼하게 해주셔야 돼요. 한 문제에서 아, 이거는 정답이네 하고 실전에서 검토하는 것처럼 그렇게 넘어가는 게 아니라, 이 정답인 선지가 정답이긴 한데 혹시 오답이 될 여지는 없을까라는 다른 분석 포인트들을 다 찾아보는 그런 훈련을 하, 해주는 게 이 선지 분석이에요. 그래서 이 선지 분석은 문제에 나와 있는 선지들, 다섯 개의 선지들을 모든 분석 포인트들을 다 검토를 해주는 작업, 그거를 선지 분석이라고 해요. 그래서 제 그 심화 강의에서도 말, 설명을 드렸듯이 왜 지문부터 읽고 왜 그 다음 선지를 읽어야 되냐 라고 했던 게, 그 선지를 먼저 읽어버리면 이 지문을 내용을 모르는 상태에서 선지를 읽, 읽게 되면 선지가 갖고 있는 모든 분석 포인트들을 알아낼 수가 없어요.
이 선지가 갖고 있는 분석 포인트들을 여러분들이 규명을 해내려면 지문의 내용을 알고 그 다음에 선지를 읽어야 이것들을 찾아낼 수가 있게 되거든요. 근데 선지부터 읽었다. 그럼 선지의 그 단편적인 정보만 눈에 들어오기 때문에 아, 선지에 있는 이 단어 지문에서 내가 그냥 찾아야지 라고 하는 그런 형식적인 검토만 이루어지게 된단 말이에요. 근데 지문의 내용을 알고 있다? 어떤 지문의 구조가 내 머릿속에 들어와 있고, 그렇다면 선지가 갖고 있는 그 표면적인 거 아닌 그 안쪽에 있는 그런 분석 포인트들까지 다 잡아낼 수가 있기 때문에, 그래서 제가 심화 강의 때도 이 지문부터 먼저 읽고 그 다음에 이제 선지를 읽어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. 그래서 이 선지 분석 파트가 있고, 마지막은 강화약화에 있어요. 그래서 강화, 강화약화도 매년 한 두 문제, 세 문제 정도 출제가 되는 그런 문제예요. 그런데 이 강화약화를 그냥 감으로 이렇게 풀어내는 분들이 많이 계시고, 그래서 그 감으로 풀리는 문제가 있고, 그런데 그 감을 적용을 해도 안 풀리는 문제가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모든 문제를 풀어낼 수 있는 강화약화의 기준을 여러분들이 정립을 할 수 있도록 그걸 설명드리는 그런 부분이 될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진행을 해서 다섯 강의를 이렇게 마치도록 할게요.